내년부터 LA시 지역 도로에 무인 카메라를 통한 과속 차량 단속이 실시됩니다. 지난 2023년 통과된 주 법안 AB645에 따른 것으로 LA를 포함한 6개 도시에서 시범 운영되는 자동 단속 시스템입니다. LA시 교통국은 무인 카메라 단속을 위한 정책 마련과 커뮤니티 의견 수렴, 시스템 설계가 올해 내로 이루어지며 2026년 초부터 공사 및 설치가 시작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2026년 중반부터 본격적인 운영에 들어갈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트럼프 미국 행정부가 하버드대에 30억 달러 규모의 연방정부 보조금을 동결한 데 이어 기존에 체결한 연방정부 차원의 각종 계약을 해지하는 방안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연방조달청은 최근 각 정부기관에 서한을 보내 하버드대와 체결한 현행 계약을 재검토하라고 지시했습니다. 하버드대의 반유대주의와 입학 전형 과정에서 인종차별 등을 문제 삼았습니다. 이번 조치로 연방정부와 하버드대가 기존에 체결한 각종 계약이 영향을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남은 계약 규모는 약 1억 달러로 추산됩니다. 미국 내 코로나19 백신 접종이 더욱 어려워질 전망입니다. 로버트 케네디 주니어 연방보건복지부 장관은 소셜미디어에 올린 글을 통해 건강한 어린이와 임산부에게 코로나19 백신 접종을 권고하지 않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케네디 주니어 장관은 건강한 어린이와 임산부가 질병통제예방센터의 코로나19 백신 접종 권고 대상에서 제외됐다고 밝혔습니다. 백신 회의론자로 알려진 케네디 주니어 장관이 취임한 뒤 보건당국은 코로나19 백신 보급을 제한하는 정책을 잇따라 펴고 있습니다. 조지아주의 한 병원에서 임신 초기 여성이 뇌사 판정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낙태금지법 탓에 아기를 살려야 해 강제로 연명 조치를 하고 있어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엄격한 낙태 제한법이 개인과 가족의 의료 결정권을 침해하고 있다는 비판도 나오고 있습니다. 올해 30살 여성이 임신 9주차에 뇌사 판정을 받은 상태로 임신 6주부터는 낙태를 불법으로 규정하는 조지아 주법 탓에 병원 측은 여성에게 인공호흡기를 달아 생명유지 보조장치를 통한 연명치료를 시작했습니다. 전문가들은 뇌 기능이 소실된 상태의 임산부는 인간으로서 생리 기능을 갖고 있지 않다며 이런 상태에서 연명치료를 수개월간 유지하는 것은 일반적인 의학적 기준과는 거리가 멀다고 설명했습니다. 여성인권단체는 심각한 인권 침해라고 비판했습니다. 한국 뉴스입니다. 조기 대선 일주일 남겨두고 3차 TV토론이 열렸습니다. TV토론에서는 이재명 후보의 사법 리스크를 놓고도 공방이 이어졌습니다. 김문수 후보는 이 후보가 대통령이 되면 재판을 중지시키는 법을 만들 것이라고 주장했고, 이재명 후보는 윤석열 정권이 증거도 없이 조작 기소한 것이라고 맞받았습니다. 개혁신당 이준석 후보는 이재명 후보를 향한 네거티브 공세를 펼치다 차마 방송에 담을 수 없는 여성의 신체를 직접적으로 언급하는 저속한 표현까지 꺼내들었고, 권영국 후보는 분명한 여성 혐오 발언이라며 이준석 후보의 사퇴를 촉구했습니다. 경찰이 내란 혐의로 입건된 한덕수 전 국무총리와 최상목 전 경제부총리를 출국 금지했습니다.
이들은 그동안 계엄 선포 계획을 미리 보고받거나 알지 못했다고 주장해왔는데, 경찰은 이 주장들이 사실과 다르다고 의심하고 있습니다. 경찰은 특히 한 전 총리가 국무위원들에게 계엄 문건이 전달되는 과정에 깊숙이 개입했을 가능성을 살펴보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비상계엄 선포를 미리 알고 묵인하거나 방조한 걸 넘어 적극적으로 동조한 공범 혐의까지 열어놓은 겁니다. 끝으로 날씨입니다. 남부 캘리포니아 이번 주 더운 날씨 보이겠습니다. LA와 오렌지 카운티 지역 낮 최고 기온 76도, 밤 최저 기온 58도 예상됩니다. 밸리와 인랜드 엠파이어 지역 낮 최고 80도, 밤 최저 56도 전망됩니다. 해안가 지역 낮 최고 68도, 밤 최저 55도, 산간 지역은 낮 최고 72도, 밤 최저 37도, 사막 지역은 낮 최고 92도, 밤 최저 51도 예상됩니다. 오늘의 뉴스 읽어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